회전체의 전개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전개도라는 것은 펼쳤을 때의 모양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쉽게 말하면 이 회전체, 이 입체도형을 펼쳤을 경우에, 평면도형을 펼쳤을 경우에는 어떤 모양이 될 것인가 라는 것을 우리가 전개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먼저 원기둥의 전개도를 생각하신다면 이 옆면은 펼쳤을 경우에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이 될 것이고 윗면과 아랫면은 자, 이렇게 두 합동인 원이 그려질 것이다. 자, 이때 원의 위치는 관계가 없습니다. 즉 원이 이렇게 나란하게 있어도 좋지만 이 밑에 있는 원이 이런 식으로 그려도 상관없다. 즉 요 위랑 아래에 원 하나씩만 이렇게 붙어있는 모양이면 다 같은 전개도가 될 수 있다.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때에 밑면인 원의 둘레의 길이가, 자, 이 밑면인 원의 둘레의 길이가 옆면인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가 될 것이다. 자, 왜냐하면 이것을 이렇게 말았을 경우에 완벽하게 딱 말리기 때문에 자, 이 길이가 결국 이 원의 둘레랑 똑같을 거 아니냐라는 거 굉장히 중요한 성질이기 때문에 잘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원뿔. 자, 원뿔에서는 원뿔을 펼쳤을 경우에는 옆면은 이렇게 부채꼴, 그 다음 밑면은 원이 된다. 자, 같은 방법으로 보신다면 자, 이때에 이 부채꼴의 반지름은 이 모선의 길이가 될 것이고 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밑면의 둘레가 될 것이다. 자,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, 자, 그 다음 원뿔 때 펼쳤을 경우에는 자, 이 옆에 생기는 요 길이는 모선의 길이가 될 것이고 윗면과 아랫면은 넓이가 다른 두 원이 그려진다라는 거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또 자, 이 곡선으로 생긴다라는 것을 반드시 주의하셔야 되는데 이 원뿔대를 펼쳤을 경우에 이런 식으로 사다리꼴의 원이 그려졌다라고 생각하지 않도록 꼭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자, 그 이와 관련된 예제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전개도로 만들어지는 원뿔의 모선의 길이를 구해달라. 자, 모선이라는 것은 결국 어떤 길이가 되냐면 이 길이가 결국 모선의 길이가 될 것이다. 자, 그럼 이 길이를 어떻게 구하냐? 반지름 R이라고 놓는다면 우리가 호의 길이를 먼저 구할 수가 있는데 호의 길이는 360분의 중심각 곱하기 2 곱하기 파이 곱하기 R이다. 자, 이 값이 뭐랑 같냐면 이 밑면인 원의 둘레, 즉 원의 둘레는 2 곱하기 파이 곱하기 6이랑 같더라. 자, 그럼 2 곱하기 파이를 이렇게 지워주시고 이쪽을 계산하신다면 3분의 1 곱하기 R이 6이기 때문에 R은 18이 될 것이다. 자, 이런 식으로 모선의 길이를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.